구독 점, 좋아요 점, 알림 점, 민쩜! 이랑 오늘 뭐해? 나? 집에 가는데. 그래? 그럼 나 오늘 너희 집 놀러 가도 돼? 우리 집? 왜? 어? 어, 그냥 놀러 가고 싶으니까? 음... 나도 나도! 나도 너희 집 가고 싶어! 나도 갈래! 알겠어. 아싸! 가자. 어? 아! 나 오늘 수학학원 있는데. 어머, 아쉬워서 어떡하니? 제가 안 돼! 아, 놀래라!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 얘들아! 아, 어, 엄마, 저 딱 오늘만 학원 안 가면 안 돼요. 아, 제발요, 엄마. 오늘만요. 앞으로는 안 빠지고 잘. 아, 알겠어요. 나 빨리 학원 갔다가 빨리 너네 집에 갈게. 나 기다려야 된다. 어. 응, 아니야. 천천히 보충까지 하고 와. 가자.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 재밌지? 이거 왜 하는 거야? 왜 저래? 가, 가라고. <laughs> 우리 말랑이 거래 할래? 응? 이랑, 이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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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응. <laughs> 말랑이 거래 하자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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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억 안 내. 응? 아, 아니야. 뭐 하자고? 말랑이 거래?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어, 어. 이랑, 이 맛도 먹어봐. 아, 아니야. 또 먹어. 왜? 아, 팔 아파. 아이고, 팔이야. 팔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진짜!
뭐야? 왜 그래?
어? 아니야, 아무것도.
쩜바쩜. 음, 음, 아, 목마르네. 안녕. 이름이 사랑이라고 했나? 응. 이리랑 무슨 사이야?
에? 아니, 민일이가 여자인 친구는 한 번도 데려온 적이 없어서 우리가 좀 신났어.
너 표정이 왜 그래? 에? 아니, 우리 언니 보는 표정이 왜 그래? 아, 이상해서요. 뭐라고? 보통 숨을 내뱉으면서 웃지 않나? 진짜 이상하다. <laughs> 어머, 너 웃긴다. 그럼 넌 어떻게 웃는데? 웃어봐, 웃어봐.
아, 작은 누나 또 뭐해? 이상한 거 하고 있지?
아, 이랑!
아니, 그게 아니고 얘가. 아, 얘한테 말 걸지 마. 아, 방으로 가자.
뭐야, 내가 뭐 했다고?
Report suspicious activities and call nine one one.
아, 좁아. 아, 엄청 비좁네. 이 소파는 삼 인용인데. 아, 한 명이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뭐래, 자리 많구만.
아니거든. 아우, 아우, 좁아. 아우, 아우. 불편하시면 언니가 내려가세요. 하지 마.
많이들 먹어라.
네.
<laughs> 음, 사랑이는 달걀말이를 좋아하는구나.
네.
음, 많이 먹어라. 아빠! 아빠 먹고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그, 그랬구나. 미안하다, 쩌미야. 아우, 길어. 왜 저래, 진짜 창피하게. 욕심쟁이냐?
뭐?
어허, 밥상에서 싸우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 있는데 조용히 먹어요. 음. 근데 넌 집에 안 가세요? 점이야. 왜? 지금 아홉 시가 넘었어. 집에서 엄마가 걱정하시니까 얼른 가라, 이 초등학생 어린이야. 저 엄마한테 전화로 말씀드렸고 엄마도 오늘 야근이시라 집에 가도 어차피 저 혼자예요. 그래서 집에 가면 외로운데 여긴 식구도 많고 그래서 더 있고 싶었는데 불편하셨다면 저 갈게요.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앉아 있어라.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있어도 돼요. 응, 점이야. 작은 누나 오늘따라 왜 이래? 원래도 이상했는데 오늘따라 더 이상해.
뭐야?
어허, 또 또 또. 아빠, 얘가 자꾸 시비 걸잖아. 민일이 누나한테 말 예쁘게 해야지.
어.
내가 참는다.
뭐?
어허, 또 또 또. 쩜바쩜. 잠깐. 집에 가게? 무서워. 어. 엄마가 빨리 오라 그랬나? 아빠 안녕하세요.
어, 데니야, 이 시간에 웬일이야?
어, 누나 안녕하세요. 사랑이는요?
사랑해? 걘 여기 없어. 걔 왜 여기서 찾아? 사랑이 사자도 꺼내지 마!
알겠어, 몰랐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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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데니 왔어? 아, 어디 갔어? 데니야, 너 방금 우리 집 온 거 아니야? 야, 너 울어?
잠깐. 내 웃음소리가 이상했어?
에?
내 웃음소리가 그렇게 많이 이상한가? 집에 가게?
아, 입을 게 없어. 입을 게 없어. 어, 뭐 입지, 뭐 입지. 아, 못 나가. 입을 게 없어.
뭐야? 뭐해? 내 방에서?
언니, 언니.
왜?
나 옷 좀 빌려주면 안 돼?
무슨 옷?
이거!
안 돼! 이거 내가 세탁소에 맡겼다가 어제 찾아온 거란 말이야.
아, 제발, 제발. 진짜 깨끗하게 입고 돌려줄게. 어? 어?
네가?
아, 네! <laughs> 맛있다. 돌렸잖아. 아! 오늘은 안 흘렸다. <laughs> 이 바지 입어야지. 어? 나 이거 언제 묻혔지? 아, 이번엔 절대 안 묻혀. 진짜야. 그럼 치마 벗고 밥 먹을게.
뭔 헛소리야.
아이, 그만큼 완전 조심히 입고 준단 거지.
알겠어.
아싸, 고마워, 언니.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 음, 다녀오겠습니다.
아우, 저 정도면 그냥 담요 입고 오는 게 낫지 않나?
내 말이. 얘들아, 나 저 고기, 고기. 아, 다녀왔습니다. 음, 깨끗해. 쩜by쩜.
다녀왔습니다. 민쩌미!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 이거 세탁하고 한 번도 안 입은 옷인데 어쩔 거야?
아, 이, 이, 이상하네. 내가 분명히 조심히 입고 확인도 몇 번인.
아! 이거 흰 옷이라 잘 지워지지도 않는다고. 나도 사놓고 몇 번 못 입어본 옷인데.
그런
아, 엄청 아끼는 옷이라고.
아니,
세탁하고 한 번도 안 입었다고.
내가
아, 빌려주는 게 아니었어.
아, 그니
아!
아니!
내가 한 거 맞아?
아, 분명 깨끗했다고!
장난하냐? 네가 한 거 맞냐고? 사과부터 해야지, 사과부터!
사과할 타이밍은 줬어? 그리고 사과할 맛 안 나게 너무 과하게 화내잖아!
네가 잘못한 거잖아. 그럼 사과부터 해야지. 사과할 맛이고 아니고가 어디 있는데?
뭐야? 왜 이래? 어? 아, 그깟 옷이 뭔데? 세탁비 주면 될 거 아니야!
뭐야, 왜 이래? 줘! 그럼 줘! 당장 내놔!
어, 어, 야, 야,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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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로 부족해!
그만 안 해!
완전 성격 파탄자 아니야? 그깟 옷 그냥 다시 빨면 될걸! 아, 열받아 진짜. 아니 어떻게 한 번에 안 묻히는 적이 없냐고. 아, 진짜 옷 자꾸 빨면 상하는데.
아, 진짜 이상하네. 아, 분명 내가 확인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묻어 있었는데. 아, 아우, 진짜 내가 다시는 옷 빌려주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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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뭘 묻힌 거야 대체. 이거 지워지는 거 맞아? 나 왜 자꾸 묻히는 거야? 어쨌든 내가 잘못했으니까 사과해야 되나?
아, 진짜 하기 싫어.
음, 그니까. 아, 그니까 진짜 말이 되냐고. 어. 아, 그래. 아, 너무 짜증나 진짜. 하, 민쩌미 진짜 너무 싫어. 아, 진짜 유치원생도 그것보단 안 흘리겠다. 아니, 갓난아기도 걔보다는 옷 깨끗할 거다. 아, 진짜 오죽하면 엄마가 걔 옷 빨래하는 게 세상에 제일 힘들다 그러겠어. 어, 그러니까.
아, 왜 내 욕하는데? 내 맘이지 뭔 상관이야. 뭘 굳이 언니 친구한테까지 전화해서 내 욕을 해.
그럼 네가
욕먹을 짓을 하지 말던가. 아, 진짜 아까부터 사과할 말 뚝뚝 떨어지지 말래 진짜.
네가 지금 할 사과 먹는 게 아니야.
마술하는 거 아니라고.
먹는 사과랑 말하는 사과도 구별 못하냐?
뭔 헛소리야. 내가 바보야?
어머, 너 바보 아니었니? 미안, 몰랐네. 난 너 바본 줄 알고.
<laughs> 열일곱 살 맞으세요? 일곱 살 아니세요? 진짜 세상 유치하게 왜 저래? 말빨 딸리니까 유치하게 가냐? 어, 그렇다고 내가 약 올릴 줄 알고? 전혀요. 어릴 때부터 지 분에 못 이겨서 소리나 꽥꽥 지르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게. 밖에서 세상 착한 척 다 하고 맨날 집에 와서 우리 가족한테만 큰 소리지. 사람들이 그 네 이중인격 같은 성격 아니야? 아 그래, 맨날 밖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와서 집에 돌아와서 뒷담만 까는 게. 아 맞다, 너가 할 줄 아는 게 뒷담밖에 없지. 그러니까 지금도 제니 언니한테 통화로 내 뒷담이나 까고 있지.
한 번만 더 싸워! 어? 어디 엄마 있는데 그렇게 싸워? 아까 엄마가 그만하라고 했지? 근데 왜 또 난리야, 어? 아, 난 방에 가만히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방 분위기 오더니 시비 걸잖아.
아니 언니가 방에서 내 뒷담 까잖아. 제니 언니한테 지가 유리한 쪽으로만 말해가지고 둘이서 희덕거리면서 내 욕할 일이 얼마나 익숙한데 그만!
내가 무슨 이중인격이라느니 무슨 뒷담밖에 못하고 밖에서 한 마디도 그만! 너는 그 옷이 뭐라고? 어? 빨면 되지. 엄마가 빨아줄게. 옷에 뭐 묻었다고 그렇게 쌩 난리 난리를 피워? 너는 언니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될 것을 뭘 잘했다고 끝까지 바득바득 대들고나 있어? 둘 다 잘못했어. 어? 다시는 이런 식으로 싸우지 마. 알겠어? 네. 알겠어? 몰랐어?
네!
네.
미안.
나도 미안.
맞아 맞아.
그치?
그래, 그렇다니까 걔가.
어, 그러니까.
어. 어제도 어제도.
진짜 웃긴다. 신경 쓰지 마.
그래, 이제 집에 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다녀왔습니다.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
민쩌미 벌써 아홉 시야. 공부 안 해?
어? 에? 뭐야? 아직 여덟 시 삼십 분이잖아.
아이고, 공부를 그렇게 하면 전교 일 등을 하겠네. 그거 할 시간에 공부를 하면 평균이 십 점은 오를 텐데 말이야.
아, 공부 공부. 엄마, 공부가 세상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공부가 전부지.
엄마도 정말 은근 옛날 사람이라니까.
뭐? 옛날 사람? 이렇게 세련된 옛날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다 너 위해서 하는 말이잖아. 우리나라 입시가 얼마나 치열한데 너가 이러는 동안에도 다른 애들은 수학 문제를 한 문제 더 풀어. 그럼 그만큼 또 실력 차이가 벌어지는 거야.
엄마, 지금 시대는 변하고 있어요. 교육도 변화하고 있다고요. 엄마 때처럼 교과서 안에만 갇혀 공부해야 되는 시대가 아니라니까요.
공부를 해야 좋은 대학을 가지.
대학을 가기 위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려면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교과서 중심의 수업으로 선생님의 올바른 강의를 통해 기초학력 수준도 높이고,
머릿속에 들어오긴 해?
아휴, 일단 필기부터 하고 그 다음 외우는 방법으로. 자, 다 썼죠.
어, 어, 다 못 썼는데. 너무 주입식 교육이잖아요.
그게 도움이 되는 거야.
조는 애들은 없었고요.
아이고, 정말 자는 애가 없을 수가 없지.
지금은 학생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면서 자는 친구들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선 책상 배치부터 자유롭고요.
시대 변화가 잘 나타나게 표현해주면 돼요.
선생님은 학생이 원하는 내용을 반영해서 수업하고
자, 그럼 지금부터 모든 별로 시대 변화가 잘 나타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여기를 딱
학생 위주로 학생의 주도성을 강조해줘요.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다 같이 그림도 그리고 토론도 하면서 잠자는 친구들 없이 서로 소통하며 수업에 몰입한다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 우린 치열해야 해. 경쟁을 해야 되지. 경쟁 없이는 교육이 안 돼. 아, 어... 치열하게 경쟁하고.
이서야, 너 공부 많이 했어?
어? 아, 아니. 아, 나 어제 공부 하나도 못했어. 어제 엄청 일찍 잠들었거든. 여섯 시에 잤나? 아, 어떡해. 아.
누가 봐도 밤샘 꼬라지를 하고서. 어쩌노. 아, 나 공부 별로 못했는데 <laughs> 운이 좋았다. <laughs> 오늘부터 다음 시험 준비다.
결과를 통해 더 자극받고 더욱 노력하는 속에 나의 발전이 있는 거야.
아, 지난 날이요. 일 등 성적표가 성공을 보장하진 않잖아요. 그렇게 순위가 정해지면 저희들뿐 아니라 선생님들 역시 일 등반 선생님, 꼴등반 선생님이 되면서
우리 반 다음 시험 땐 좀 더 열심히 해보자. 사 반은 이번에도 일 등이네요.
감사합니다, 교감 선생님.
삼 반은 이번에도 꼴등이군요.
암묵적인 서열이 정해진다고요. 지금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다 같이 가는, 함께하는 공동체 학교로 변하고 있어요.
하이 큐!
아, 어, 소나기잖아. 어, 아, 쩌미야! 여기만 다시 하자. 소나기잖아. 성적순 교육보단 창의성 교육을 중시하고 있어요.
는요, 만점이들에게 <laughs>
만점이에게 물어봐. 그래서 이런 사연이 나왔던 거였습니다. 교육은 단순히 좋은 대학, 남보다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것이 아닌 스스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고 찾아가는 절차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딸 맞아? 세상에, 우리 딸 다 컸네. 이런 성숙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몰랐다. 학교에서 잘하고 있구나, 우리 쩌미. 앞으로는 엄마가 너무 잔소리하지 않고 우리 쩌미 생각을 더욱 존중해 줄게.
감사해요, 엄마. 엄마! 제가 생각해도 방금 저 좀 멋있었던 것 같아요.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laughs> 그래, 쩌미야. 그럼 너가 되고 싶은 건 뭐니?
음, 저는 여러 가지 목표가 있지만 먼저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요.
그래? 알겠어. 엄마도 그 꿈 응원해 줄게.
우와, 정말요? 우리 엄마 옛날 사람이란 말 취소! 완전 최신 사람!
<laughs> 다시 다시! 아니지, 쩌미야! 좀 더 파워풀하게 해봐봐. 아우, 다시 다시!
삼백육십 도 오리 오리 춤을 깨깨깨. 엄마랑 작은 누나랑 뭐 하는 거야?
민쩌미 크리에이터 되기 프로젝트라나 뭐라나.
에?
완벽주의 엄마한테 제대로 꽂힌 거지. 하... 오케이, 좋아. 다음 콘텐츠는 생각해봤니? 어, 이번엔 연기를 해보면 어떨까?
엄마, 이제 제가 알아서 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일 인 다역으로 연기하는 콘텐츠도 정말 재밌겠어. 쩌미야, 지금 바로 대본부터 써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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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엄마, 제발 그만!